네, 안녕하세요. 중판대표입니다. 자, 이전에 말씀드렸던 제휴 프로모션 이 탄, 제일 탄은 아넥스 컴바인과의 제휴를 통해서 인천항에 도착한 엘씨엠 물류가 아넥스 컴바인 창고까지 이동하는데 단돈 일 씨비엠 만원에 간다라는 내용으로 제휴 프로모션 일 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가지 제휴에 대한 내용의 혜택들이 많지만, 자, 이번에 제휴 프로모션 제이 탄은 센트비즈라는 핀테크 업체와 중판이 제휴를 했습니다. 정식적인 계약을 체결을 하였고요. 이에 따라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트비즈 가장 좋은 거는요, 은행 방문 없고, 또 은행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내가 사전무역대금 송금하러 왔다 그러면 아, 요 계약서를 갖고 와라, 다른 이게 무슨 자금이냐, 왜 이 자금이 나가느냐, 여러 가지 소명 절차나 문의를 은행원들이 하게 됩니다. 참 그런 것도 좀 귀찮기도 하지만 또 수수료도 비싸요. 네, 은행에서 보내시면 수수료도 비싸고, 자, 이런 부분들을 완전히 깨부시고 저희 센트비즈와 중판이 함께 가장 합리적인 수수료로 좋은 환율로, 예, 저희 쪽에 티티 송금을 아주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예, 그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오천 불만 보내도 십만 원이 절약이 돼요. 네, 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까지 중판에서 인보이스를 받으시면 전부 농협이나 국민이나 신한이나 하나은행에 가셔갖고 서류를 엄청나게 작성을 합니다. 처음 가신 분들은 이 에이포 용지 하나짜리 주고 사인하고 뭐하고 공인인증서 들고 사업자 통장 들고 뭐 이러고 가셔갖고 하셔야 되고, 방문을 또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일 회는 뭐 두 번째부터야 피씨 뱅킹으로 보낼 수 있다고 쳐도 은행을 첫 번째 한 번은 최초 일 회는 방문을 하셔야 되고, 이전에 하셨었던 사업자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처음 송금하시는 분들은 이 자금이 왜 나가느냐, 어떤 물건을 수입할 것이냐, 뭐 양육항은 어디냐, 여러 가지 소명들을 요구하게 됩니다. 또 그렇게 하-, 해서 보낸다고 하더라도 환율이나 이런 게 좀 비싸요. 네. 그리고 그렇게 보내신 자금이 저희 홍콩 법인 쪽에 자금을 수취할 때 보면은 중개은행 수수료를 한국에서, 예, 은행에서 다 부담한다라고 하고 보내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일 중개은행 수수료는 시중은행에서 사장님들이 이미 납부를 합니다. 근데 도착할 때 보면은 제이 중개은행 수수료를 통해서 한 번 더 일부 수수료가 차감되고 도착을 해요.
쉽게 설명드리면 천 불을 보내시면 도착할 때 팔 불이 제외한 구백구십이 불만 도착을 해서 어, 셀러님들한테 저희가 이제 얼마 도착했다고 안내를 드릴 때 항상 나는 왜 천 불을 보냈는데 구백구십이 불만 도착을 했냐 라고 항상 문의를 주게 되시는데, 어, 센트비즈를 통해서 송금하실 때는 그조차도 없이 천 불을 송금하면 천 불이 모두 도착하게 됩니다. 센트비즈 쪽에 보면 이제 환율 확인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있고, 센트비즈를 통해서 제가 같은 시간대 비교를 했어요. 요 시간대, 예, 사월 이십사일 오늘 날짜 십사 시 삼십 분 기준으로 비교를 해봤더니 송금 환율, 송금 보낼 때 환율이에요. 이 환율 아닙니다. 송금 보낼 때 환율로 하나은행 쪽에서 조회했을 때 나온 환율이 천삼백사십칠 점 팔, 센트비즈가 천삼백삼십육 점 공이, 좀 더 저렴하게 보내죠. 십일 원 정도 저렴하게 보내실 수 있는 게 확인이 되시고요. 자, 수수료도 보시면요. 시중은행에서 아까 그 환율 천삼백사십칠 그대로 적용했어요. 이 환율에서도 이미 제가 조금 더 하나은행을 쪽에서 보낸다 그러면 돈이 좀 들어가는데, 수수료도 별도로 이거 보내고 나면 삼만 삼천 원 별도로 받거든요. 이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센트비즈를 통해서 하면은 환율과 수수료, 중개은행 수수료 다 합쳐서도 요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 금액을 하면은 약 만 원, 수수료도 만 원이 절약되는 게 확인이 되시고요. 도착했을 때 금액에 따라 달라요. 최소 팔 불에서 예, 많게는 삼십 불까지 도착 수수료, 중개 도착 수수료가 발생이 되는데 이게 없이 그대로 다 도착합니다. 즉 오천 불을 보내시면 오천 불이 도착하고요. 천 불을 보내시면 천 불이 도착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기존에는 시중은행에서 보내시면은 천 불을 보내면 팔 불을 뺀 구백구십이 불 도착하고, 오천 불을 보내시면 아마 조금 더 뗄 겁니다. 그래서 십이 불 정도를 떼고 그런 비용이 들어올 텐데, 그런 거 없이 그대로 오천 불 보내시면 오천 불 그대로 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천 불만 보내셔도 약 십만 원이 절약이 되세요. 자, 그러면 센트비즈 사용하는 게 복잡하냐? 그렇진 않습니다. 센트비즈 홈페이지 제가 펼쳐놨으니까요. 센트비즈 홈페이지에 가서 한번 센트비즈 소개를 보시면 되겠고요. 어, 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라이센스 다 보유하고 있고요. 자금 세탁 방지 준수하고 있고, 기획재정부, 금융감독원, 금융당국의 공인 아래, 예, 공인 아래 송금이 가능한 업체예요. 예, 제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다 확인했고, 센트비즈를 중판을 통해서 가입을 해 놓으시면요. 센트비즈에 한 번만 가입을 해 놓으시면 저희 보시는 것처럼 정말 심플해요. 그냥 들어오면은 홈 딱 누르시면 뭐 할래? 송금할래? 송금할 수취인 등록할래? 근데 이조차도 중판을 통해서 가입을 해 놓으시면 그냥 다 등록돼 있어요.
예, 중판이 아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송금하기 가셔갖고도 저희가 수취해야 될 게 다 정해져 있어요. 그 송금하기예요. 송금하기. 자, 얼마나 송금 간단한지 알려드릴게요. 자, 송금하기 누르시고요. 체크하고요. 한 명 선택하시고요. 나 얼마 송금이야? 인보이스 천 불 송금할 거야. 어, 인보이스는 어디 있어? 어, 인보이스 여기 있어. 그래서 인보이스, 저희 쪽 인보이스 첨부 완료. 끝. 다음 누르면 해당 금액이 첨부를 어떻게 송금하시겠습니까? 아, 적용되는 환율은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수수료와 내가 보내는 전체 합계 금액이 얼마야? 어, 백삼십칠만 원 정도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시고요. 다음 누르시면 자, 여기다 입금만 하시면 뭐? 끝! 끝났어요. <laughs> 끝났습니다. 송금하는 게 끝났어요. 그러면 송금 내역에서 송금 전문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 송금 전문 저희가 이제 지금은 취소를 했습니다. 저는 취소를 할게요. 지금 실제 보내는 게 아니니까. 요 송금 내역에서 송금 전문이 나와요. 그래서 송금 내역이 그 이체 내역이죠. 이체 내역. 예, 그 이체 내역을 중판에 오셔갖고 사장님들이 신청하셨었던 홍콩 인보이스를 신청하셨었던 곳에 송금 전문을 다운받아서 파일 등록을 해주시면 모든 절차는 손쉽게 끝나요. 제가 센트비즈 송금할 때 세 번 클릭했습니다. 셀러님들이 중판을 통해서 센트비즈를 통해서 이제 송금을 하실 때 그냥 이렇게 손쉽게 한 번에 쉽게 아주 복잡한 절차 없이 간단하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센트비즈와 중판이 한 사 개월 동안 협업을 했어요. 그래서 법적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도 다 검토를 끝냈고, 그래서 센트비즈 쪽에서도 감사하게 저희와 제휴를 해주셔서 어, 앞으로 함께 예, 센트비즈를 통해서 저희가 자금을 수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단돈 오천 불만 보내도 십만 원인데 한 번 보내시는 거 아니잖아요, 셀러님들. 예, 우리 중판 이용하시는 분들, 수입자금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을 보내시는데, 센트비즈를 통해서 보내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수수료 전략이 되실 뿐만 아니라 오늘 오후 세 시, 그러니까 금일자 오늘 오후 세 시 이전에만 보내시면 오늘 도착을 해요. 그럼 제가 저녁에 도착 금액을 확인하고 내일 보내신 분들, 셀러님들한테 안내가 나갈 거예요. 그만큼 신속하게 처리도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센트비즈 가입하시는 방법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블로그에 써놨고, 뭐 저희 중판 카톡이나 이렇게 하면 이 블로그 안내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뭐 혜택 같은 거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는 뭐 다 필요 없고요. 예, 서류, 개인 사업자, 사업자 등록증, 저희가 발행해, 중판이 발행해드리는 인보이스, 대표자 신분증, 사업용 계좌사본 지금 다 갖고 계실 거예요, 사장님들. 예, 그거. 법인 사업자는 법인 등기부 등본과, 어, 등기부 등본과 주주명부가 필요한데 뭐 이것도 인터넷 발행 다 됩니다. 실제로 뭐 등기소 가실 필요도 없이 동사무소 가서 인감증명서 떼실 필요 없이, 예, 갖고 계신 서류 요 네 가지 아니면 법인은 여섯 가지 서류를 준비하신 후에 센트비즈 이메일이 있어요. 자, 이메일 쪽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메일을 보내실 때는 중판을 통한 회원가입입니다 라고 이메일 제목을 적으셔야 돼요. 그리고 누구한테 보낸다? 센트비즈에 보낸다. 고객센터로 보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메일 내용은 뭐냐면 나 이름 누구고 휴대폰 번호 뭐고 이메일은 뭐 쓸 거야. 그 다음에 중판 회원 번호는 몇 번이야 라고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센트비즈 쪽에서 이제 사, 사장님들한테 이제 셀러님들한테 신청 안내 메일이 갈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또 뭐 약간의 서류도 우리 다 알고 있는 개인정보 동의라든지 이런 사인하실 것들이 있어요. 이제 그걸 다 사인을 하시고 서류를 챙겨서 다시 한번 센트비즈 쪽에 바로 보내시면 뭐 빠르면 다음날 승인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이후서부터 한 번만 이렇게 가입을 해 두시면 그 이후서부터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송금하기 들어가서 누르고 단 세 번의 클릭으로 송금을 아주 손쉽게, 아주 편안하게, 아주 저렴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셀러님들. 예, 저는 뭐 참 기쁘네요. 이런 비즈니스 제휴가 또 이루어지고 또 이런 것들을 셀러님들한테 소개해 드릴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쁘고, 첫 번째 제휴는 아넥스 컴바인이었습니다. 그 모든 중점에는 저희 일육팔팔 슈퍼아이디가 있습니다. 자, 슈퍼아이디 통해서 최저가 수입을 하고요. 중판을 통해서 물류가 엘씨엘로 나갔을 때 아넥스 컴바인을 이용하시면 한국 내 물류는 단돈 만 원에 갈 수 있고, 이 중판의 인보이스를 받아서 송금을 하실 때 센트비즈를 통해서 송금을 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예, 수수료도 훨씬 더 낮춰서 보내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오늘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센트비즈의 회원가입하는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블로그를 통해서 올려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중판은 예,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셀러님들이 정말 최저가로 수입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